타닥, 타닥. 인사해.
인사해줘, 이렇게.
<laughs> 알았어. 다 먹은 사람.
나, 나.
아, 아, 오.
누가, 누구가 바지 찢어진 소리를 방금 나는. 왜 바지가 여기
<clears throat> 말 걸면 욕 먹을 것 같아. 빨리 안 먹으면 다 없어진다. 후 불어서 먹으면 돼. <laughs> 또 안 먹을.
다음 주 본 모임이 있다고 뭐 뭐. 어디 원주 어디? 덤피 형은 우륵대교에서 모인다고 했는데 일용 형은 원주 간대. 우륵대교가 원주야? 그리고 다음 주 뭐해? 우륵대교 충주. 몰라 갑자기 뭐 뭐 뭐 뭐, 몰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맛없는데 그래도 먹고 있어.
맛있게 먹는 것 같은데? 어?
대박. 여기 기름, 기름에 마늘까지 섞었어. 이게 대박이야.
양육비 줄게.
내가 일용이 책임질게.
병원이도 아프다고 안 했어?
어? 언니 아프기는 오빠 여기 여기.
야, 아픈 애가 술 먹고 있어?
아니 안 아파. 얘가 안 데리고 온 거야 그냥 오빠.
아프게 해줘.
아, 랄랄.
랄라 스타일이잖아.
랄랄.
랄라.
랄랄 랄랄.
아, 이명화, 이명화.
랄랄.
여기는 아군도 없고 적군도 없어.
우리 우린 김경화.
저 아이오닉 누구 거예요?
아윤이? 아윤이는 회장님 거지.
언제?
야, 너만 내연기관 치냐?
내연기관 우리만?
이게 의식의 흐름이야, 임마.
야, 너나 나나 똥 밟은 거야.
어? 너는 어디서 걸린 거야?
아이씨, 나, 나, 아니 우리 동네 결혼이 유행이길래.
병은 어디서 시작된 거야?
<laughs> 진짜 역시 유행 따라가는.
근데 형도 형수가 먼저 고백했죠.
어,
나도 얘가 먼저 고백했어.
지네 집 밥 먹으러 그래.
아, 얘는 지가 막 술 취해가지고 나랑 결혼해야 돼.
<laughs> 아, 진짜.
결혼해야 돼. 끊지 마.
어이, 밥 먹으러 왔다가 상견례 자리 잡은 거 아니야?
결혼해야 돼.
님이 아 타고 있어서 내가 그냥 다시. 혹시 장난 아니다. 배터리가 방전되지 않나? 추우면.
가자.
러닝하는 홍구씨. 캠핑장에서 러닝하는 홍구씨. 아디제로 챙겨온 홍구씨. <laughs> 다미 안녕. 미역국 끓이는 나타샤.
어, 야, 야.
러시아식 전통 요리.
두봉 두봉?
러시아식 미역국.
미국 아니 미국
<laughs>
제 악마의 악마의 풀이라고.
한국 오신 지 얼마 됐어요?
십 년 됐어요.
아, 라이라, 삼촌, 삼촌.
오빠, 이거 좀 켜줘. 불.
삼촌, 삼촌 보낼까? 집에 가라올까?
아니, 자리 이상하게 했잖아. 뭐 먹을 거야? 골라. 골라. 얘들아. 세 개 있어, 세 개.
어, 얘 애기 너무 귀엽지? 얘 다섯 살 애들.
이거? 누구 건지 물어봐야지.
얘하고 얘하고 똑같이 생겼잖아. 근데 얘 애기는 너무 이뻐. 얘.
이거 누구 거야?
아빠서요. 아유, 다 컸네.
야, 불 좀 어떻게 좀 해줘봐. 뭐 꺼진 건가?
꺼진 거 같아.
불 좀 해줘봐, 불 빨리. 제가 할게. 저기 핸드폰 이렇게 돌리면 안 돼.
아니야.
아니, 이거 보고 뛰겠지.
저거 들고 못 뛰잖아. 언니 이거 너 없는 게 없다? 제가 조끼 안 사서 언니 조끼 사달라고.
엄마! 엄마!
나 못 가겠어. 앞으로 가서 이렇게.
맨 앞으로 가라고? 자, 소문 들어! 소문 들어! 김규아! 소문 들어! 어, 들어. 네가 일, 네가 일 번이잖아.
내가 들으라고?
야, 손 치는데 이거?
내 길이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야, 오빠, 성오빠한테 나보내고 찍어줘, 오빠.
이미, 이미 다 찍히고 있잖아. 앞에 차. 탔다.
뒤로 차가요.
내 거 시계가 이상한데? 왜 방금 일 킬로미터가 왜 사, 사 분 삼 분
<laughs> 지피에스가 튀어서.
절벽 봐, 저기.
우린 더 가야지.
이거 턴? 턴, 턴, 턴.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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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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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마르세유 턴?
일본 턴 해야지, 일본 턴, 이거. 일본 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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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턴.
아씨, 똥 싸고 갈까?
좀만 참아.
아, 자꾸 차 있으니까 똥 싸고 차 타야겠다.
이 마이크 다 들어가는 거 알지? 이거 편집, 편집해주세요, 편집.
뭔데, 불법행위?
몰라. 그걸 뭐 있어?
데리고 가? 그래.
네. 그래야 우리 오늘도 마실 수 있어. 오빠 여기 멋있어. 오빠 여기 경찰병이래. 한번 찍어보자.
발음 쓰지 말고. 발음 쓰지 마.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언제까지 할 거야 이거?
와, 찍었지. 야, 너 셀카 찍었지?
야, 하나야, 탈탈.
나고 환자 탈 수 없다. 또 나고 나고 이 차 나고.
아니야, 편집해달래.
아닌데요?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아까 딱 여기까지 뛰었다 갔었는데 혼자. 아니구나, 여기 아니구나. 왕복 일 킬로미터니까. 아까 나무 겁나 크고 있었네 또. 아, 이거 나무 겁나 크다. 어? 나영이 나오네.
또 돌려서 또 돌려서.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자, 왼발에 구형 붙여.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laughs> 자, 이어지는 공간을 전산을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빨리 빨리 빨리. 근데 한 명이 없다.
어?
하나가 없다.
하나?
화이팅!
I've been driving down this dusty road a Thousand miles and I'm still alone. You left me in the river, you couldn't see your face. Now I'm chasing shadows in this empty space. The sun sets low, but the fire still burns. You took my heart, now it's your turn. I've been running wild, can't keep me in chains. I'm a lion in the jungle, don't feel no pain. You tried to tame me, but I'm still untamed. Playing with fire, it's all a damn game. I'm out here howling at the moon. Gonna find my way and it's coming soon. I'm running wild, can't slow me down. I'm lost in the city, I'm tearing through town. You left me broken, but I'm still standing tall. Running wild, baby, I'm out of control. I'm running wild, no looking back. I'm free as the wind on a one-way track. You thought you could break me, but I'm still alive. Running wild, baby, I'm gonna survive. I've been down on my luck, but I'm still standing strong. These old scars remind me where I
자, 반환점 물 드시고 물 드시고 한 바퀴. 반환점, 반환점, 반환점.
Back on patrol. The streets are calling, the night's my friend. I'm chasing freedom I'll never been. You had your chance, but you played it wrong. Now I'm running wild and I'm moving on.